저희가 지금 그래서
자, 안녕하세요. 대한양봉입니다.
이제 사양기를 뒤로 밀쳐줬잖아요.
예,
그리고 기계를 보면은 사양기는 뒤에 있고 앞으로 살짝 밀어주면은 앞 소비에 닿죠, 여기 거리가.
예, 뒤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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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탠바이,
그러면 준비가 된 거예요. 예, 근데 소비가 여덟 장인데 사양기랑 격리판까지 있어버리면은 이제 좀 머리를 쓰지 않는 한은 기계 잘 모르는 사람은 걸려요.
예, 예, 예,
무조건. 걸리거나 사양기 부서지거나 이럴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은 이제 좀 안 걸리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기계가 작동을 하면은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앞으로 미는 힘이 있다 보니까 뒤로 살짝 밀려요.
예, 예,
그리고 들고 나서도 뒤로 와서 털게끔 저희가 해놨기 때문에 뒤로 한번 튕기는 게 있어요.
예, 예,
그러면 뒷 소비가 걸릴 가능성이 커요.
처음에 팔매를 했을 때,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처음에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은 시동을 켜고 그냥 잡아줘요. 뒤로 안 밀리게.
예,
다음 첫 매를 들어 올리죠.
예,
들어 올리고 나서는 그냥 내비둬요. 그때부터는 이제 뒤로 가도 상관없어요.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그 뒤에 공간이 최고 소비 발
그럼 이렇게 툭 넘겨놓고 다음 사람이 준비를 하는 거예요. 한번 해보실래요? 제가 앞에서 말씀을 해드릴게요.
저희 벌통은 체험용이니까 부담 갖지 말고 막, 막 하세요.
네, 내가
소비가 그렇게 올라와 있으면
이런 경우에 이제 문제가 생겨요.
이런 경우에는 집어넣고요. 제낄 때는 그냥 밀면 제껴지나요, 이렇게? 아, 이,
네네네.
예.
예.
지금은 현재 탈봉기를 쓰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 잘 써요. 탈봉기하고 채밀카하고 딱 갖추신 분들은 너무 편하다고, 이거 없이는 이제 꿀을 못 따겠다고 그렇게 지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기계도 많이 업그레이드 됐고요. 그래서 지금은 못 쓰시는 분들은 이 사용 방법을 잘 몰라서 탈봉기를 지금 못 쓰고 계셔요. 특히 내가 기계에 대해 좀 안다 하신 분들은 더 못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는 지금은 탈봉기를 직접 주지를 않습니다. 주위에 잘 쓰고 계신 분이 소개해서 그분이 계시면 탈봉기를 전달해 드리는데, 그러지 않고 개인적으로 탈봉기를 사셨을 때는 절대 탈봉기만 드리지 않고
예. 속도가
요거, 여기다
저희 봉장에 와서 이렇게 교육 이수를 해야, 탈봉기 체험을 하셔야만이 탈봉기 출하를 해드립니다. 이렇게 직접 오셔갖고 이분도 지금 채밀기하고 탈봉기하고 구입을 하셔서 지금 사양꿀을 따고 계시는데, 오늘 오셔서 지금 교육을 받고
가끔 보면은 이게 막 앞으로 안 가고 체인이 안 돌아가고 이럴 때가 있어요. 보면 여기 앞에 벌들이 이렇게 달라붙잖아요.
예.
지금 이수를 하고 계셔요.
뺐었는데 앞에 소비가
예.
체험을 하고 계신단 말입니다.
올라오면 뒤가 딱 멈추고, 그 다음에 올라와서 여기에 닿으면 뒤가 앞으로 가게끔.
그래서 저희 공장 옆에는 벌통을 이렇게 구비해 놨습니다.
근데 여기에 벌들이 달라붙어 버리면은 가끔 부작동을 일으킬 때가 있거든요.
언제든지 와서 직접 채밀을 해보시라고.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한 번씩 신경을 하시고.
그래서 모든 분들이 유튜브를 보고 버튼만 누르면 탈봉기가 착착착착 들어 올려서 되는 줄 알고 있는데, 기계가 원하는 조건을 맞춰줘야 돼요. 벌통도 십팔 밀리미터 표준에 기준 맞춰져 있고, 그 다음에 소비도
이거는 저희가 밀랍 받는 거는 따로 준비를 해야 돼요.
정리가 잘 돼 있어야만이 에러가 안 나오지, 소비가 올라타 있거나 이런다 하면 에러가 나왔을 때
스타팅이라 해야 되나? 그게 아마 없어서 따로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추가를
그 에러를 푸는 방법을 여기서는 배워가야 됩니다.
저희가 따로 준비를 해야 되나?
그래서 여기서 딱 배워가면은 너무 잘 쓰셔요.
밑에 통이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탈봉기 그 예약이 많이 돼 있는데, 예약하신 분들은 어, 비싼 기계이기 때문에 시간을 내셔갖고 일부러 오셔서 직접, 어, 체험을 해 보시고 그리고 갖고 가시면 아마 잘 쓰시게 될 겁니다.
제가 왼손잡이 해가지고 안 맞아요, 잘.
아,
왜 못 뺐어?
그러면 정리를 하셔야겠네.
예?
탈봉이 아니라 왼손잡이 이렇게.
예.
해보신 소감 한 말씀 주십시오.
원래 이렇게 하면은 가지고 나가서 탈봉을 하고 채밀을 하고 다시 들어와서 또 이렇게 하면은 시간이 엄청 걸리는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통 하는데 뭐 한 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요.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요.
조금 더 많이 써봐야 될 것 같아요, 탈봉기를.
그렇죠. 손에 익어야지.
예, 채밀카는 그냥 뭐 똑같은 것 같아요.
예.
일반 채밀하는 것처럼. 근데 탈봉기는 좀 손에 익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